큐. 안녕하세요. 보이는 라디오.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일, 네, 금요일입니다. 불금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일 보이는 라디오 레드, 레드게임즈의 보이는 라디오 레드썬, 예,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요, 어, 기본적으로 최대
어, 깜빡했다.
왜요?
실장님, 모자. 짜잔.
모자?
이거 보이시나요? 감자용 모자가 왔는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쓰라고?
네. 컨셉상.
아, <laughs> 진짜 아닌 것 같은데요.
아, 그래도 주문 제작한 거니까.
이거 주문 제작한 거예요?
네. 한 번만 써주세요.
아,
<laughs>
아, 잠깐만요. 이건 진짜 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자형. <laughs> 감자형 방송입니다. 이제는 운영팀이 저를 감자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아, 예, 유월 십일일, 예, 레드문의 보이는 라디오 레드썬 다시 시작을 하겠습니다. 음, 지난주에 제가 방송을 못했어요. 예, 죄송하고요. 사실은 백신을 맞았어요. 네, 자녀 백신. 예, 덕분에, 어, 방송을 못했고, 저희 지금 레드게임즈 직원들도 속속 백신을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안전해지는 레드게임즈가 되고 있고요. 어, 우리, 어, 이 방송 시청해주시는, 어, 분들도, 어, 백신, 음, 열심히 맞으셔서 좀 더 안전해지는 대한민국, 마스크 벗는 대한민국이 빨리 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을 시작할 건데요. 사실은 오늘 뭐 지난주 이제 제가 예, 조만간이라고 얘기, 어, 조만간이란 말은 조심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조만간이란 말씀을 드리고 나서 실제로, 예, 저희가 지난주에 씨비티 공지를 올렸습니다. 예, 씨비티 공지를 올렸고, 공지를 올려다 보니까 공지가 딱 나가고 나니까 어, 건의사항이 평소에 한 열 배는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엄청 많이, 예, 건의사항을 주셨고요. 사실 근데 오늘 씨비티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공지, 이 소통은 혹시 이제 시간이 되면 좀 하고 아니면 좀 이렇게 빨리 넘어갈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제 메인 테마는, 예, 씨비티, 예, 정확하게는 베타 테스트입니다. 예, 이제 C를 앞에 붙이는 이유는 저희가 어, 모든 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방식이 아니고 저희가 알파를 했었던 것처럼 신청자를 받고 그 다음에 신청하신 분들 중에서 선별을 해서, 예, 테스트를 부탁을 드릴 예정이에요.
근데 이제 어, 조금 베타, 이번에 진행될 베타 테스트에 대해서 조금 음, 구체적으로, 이게 이제 공지로는 아예 구체적으로 나갈 건데 그 전에 이제 조금 방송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요. 어, 저희가 이제 사월에 진행을 했던 어, 알파 테스트는 사실은 조금 이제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놀자. 예, 오랜만에 한번 놀자. 뭐 그때는 뭐 해상도도 옛날 느낌 그대로였고, 예, 그렇게 일부러 세팅을 해놓고 이제 놀자를 했던 거고요. 어, 그런데 이번에 그래서 한 이 주 정도 했죠. 놀자였고. 그래서 이제 레벨업을 열심히 해주세요. 그러니까 즐겁게 게임을 오랜만에 해주세요라는 컨셉이었어요. 예. 어, 물론 윈도우즈 텐 테스트도 있었고, 저희가 이제 유니티로 클라이언트를 바꾸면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도 체크를 했고 버그 수정도 했지만 어쨌든 기본은 조금 재밌게 지내보자 뭐 이런 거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베타는 사실 이제 그런 분위기는 아니고요. 어, 저희가 새로 이제 붙인 음, 뭐 유아이라든가 컨텐츠라든가 뭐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 테스트가 되는 환경이 필요해요. 예, 해서 뭐 아직 확정된 건 없지만 어, 그럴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음, 신청해주신 분들이 레벨을 일부터 시작하는 상황이 아닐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어, 어떤 레벨업, 초반의 레벨업을 저희가 테스트를 할 필요는 사실 없기 때문에, 네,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전에는 뭐 알파 때는 뭐 아이템 음, 때문에 파밍 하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저희가 특별한 부분을 테스트하기 위한 목적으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어, 운영팀에서 어, 어떤 기준으로 어떤 방식으로 제공할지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특정 아이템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어떤 어떤 테스트를 해봐 주세요 하고 그 이후에 그거에 관련된 피드백이나 혹은 어떤 버그에 대한 리포트를 부탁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좀 구체적으로 베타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해서 음, 조금은 지금은 좀 더 전문적인 정말 테스트의 개념이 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많은 분들이 필요하다기보단 정말로 잘해주실 만한 분들 위주로 저희가 이번에는 알파 때는 사실 선별은 안 했어요. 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신청하신 분들은 다 드렸어요. 물론 신청 기간에 신청을 못 하셨던 분들은 못 드렸죠. 심지어 한 번은 드렸어요. 예, 한 이백 몇 분, 오십 분 정도 추가로 드린 적도 있고. 근데 이번에는 정확하게 그냥 테스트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예, 그 저희가 선별을 아마 할 겁니다. 예, 해서 꼭 신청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저희가 알파 때는 거의 한 달 동안 테스트, 그 신청을 받았어요. 근데 이번 베타는 그렇지 않습니다. 기간이 짧아요. 어, 짧다는 얘기는 그만큼 베타 자체가 열리는 것도 그렇게 먼 얘기가 아니다. 조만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모르시고 넘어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 예.
그렇다고 저희가 짧게 진행할 베타 테스트를 위해서 어떤, 음, 뭐 광고를 하거나 홍보를 하거나 하기도 조금 시간이 급해요. 해서 이번에 이제 영상 보신 분들은 주변에 이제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베타가 진행되는데, 어, 지금 이 홍보 기간이 짧-, 아니, 홍보가 아니라 이 신청 기간이 짧으니, 어, 좀 미리미리 해놔라 하고 좀 아시는 분들은 좀 미리미리 하셔서 나중에, 어, 이 기간 이후에 못 하시게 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고요. 그래서 그러면 언제부터 신청할 수 있느냐? 다음 주, 다음 주에 신청하실 수 있고요. 저희가 이제 정식으로 공지를 올릴 겁니다. 그 지난번에는 카페에서 뭐 쪽지로 이렇게 받으셨잖아요. 아, 이번에는 저희가 그렇게 안 하고 이번에는 좀 더 세련되게, 예, 세련되게 받을 거니까요. 기대해 봐 주시고요. 그리고, 음, 또 뭐가 있냐면 이번 베타에 딱히 그렇게 많이 버그가 없더라. 혹은 저희가 이번에 이제 베타를 진행하면서, 어, 세팅해 놓았던 밸런스 값이 생각보다 괜찮게 잘 들어간 것 같다 라고 하면 정식 서비스도 그렇게 많이 뒤로 미뤄질 이유가 없어지죠. 네. 그래서 이번 베타가 좀 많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간도 짧은데 중요해서, 예, 사실은 오늘은 꼭 베타 좀 참여해 주시고, 예, 그만큼 저희, 어, 피드백도 좀 열심히 부탁해달라, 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하면 저희가 정식 서비스까지도 그, 그리 길지 않은 시간에 진행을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정식 서비스까지도 거의 다 준비가 다 돼가고 있다라는 거는 제가 좀 이따가 게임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베타에 관련된 얘기는 여기까지. 그리고 오늘 이제 소통 방송이니까 소통을 하긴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양도 사실 이거에 한 세 배만큼 왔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뭐 설명을 오래 드릴 만한 것들은 일단 다음 주 정도로 미루고요. 오늘은 제가 빠르게 답변 드릴 수 있는 것만 몇 개 못 골라왔으니까 바로 그냥 읽어드리고 바로 답변해 드릴게요. 네, 시작합니다. 채널 시스템 건의, 인천, 인, 닉네임 인천 일반 멤버십니다. 채널 시스템 나옵니다. 억울하면 성투하자 일반 멤버님, 아, 보안에 대해서 물어보셨어요. 핵 이런 거 어떻게 할 거냐. 예, 핵 프로그램 붙어서 나옵니다. 이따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이랑신님 일반 멤버, 일반 멤버인 이랑신님인데, 어, 캐릭터 외형도 좀 바꿨으면 좋겠다. 아이템 말고, 어, 요거는 저희가 오픈 스펙에는 안 나와요. 그렇지만 이후에 나옵니다. 옷 갈아입힐 수 있도록 <laughs> 해드릴게요. 다음. 아, 볼카네스님 성실 멤버님이신데 홈피에 보니까 주피터도, 주피터가 제우스인데 왜 주피터 목걸이도 있고 제우스 목걸이도 있고 같은 애인데 왜 이렇게 썼느냐. 예, 저희가 다음 주 월요일 날, 어, 레드문 원래 개발자가 회사에 오세요. 예, 그래서 제가 물어볼게요. 왜 그렇게 해놨는지. <laughs> 그리고 답변 드릴게요. 다음.
어, 순정마초님 성실 멤버시고요. 어, 그 좌표에서 몬스터들이 아이템 드랍하는 거 부분을 걱정하는 내용. 예, 왜냐면 강화를 하면 어떤 특정한 데서 바글바글 할 텐데 어떻게 할 것이냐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제가 이거는 한 열 번쯤 말씀드린 것 같아요. World random drop입니다. 다음, 어, 진행중님, 우리 성실 멤버이신 진행중님께서 어, 물어보셨는데 음, 법사 전용 무기는 이번에 안 나와요. 네. 다만 법사 전용 방어구가 나옵니다. 예, 요거는 저희, 제가 좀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진행중님. 다음, 어, 단순 노가다 사냥 말고 퀘스트 추가를 건의합니다. 요거는 저희가 피씨에는 어, 조금 들어가거나 어, 좀 한참 후에 들어가거나 할 건데 모바일 버전에는 예, 이런 식으로 저희가 기획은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어, 촌놈님 특별 멤버시고, 예, 아, 아까 내가 읽어드렸나? 봉이님, 봉이님 일반 멤버. 이분은 촌놈님 특별 멤버시고요. 음, <clears throat> 전체 외치기. 이게 이제 저희는 전체 외치기라고 안 부르고 월드 채팅이라고 부릅니다. 들어갑니다. 다음, 어, 크크크섬 성실 멤버님. 예. 오픈 베타 때는 제대로 홍보 가죠. 네. 네이버 갑니다. 다음, 어, 인천님이 또 주셨네요. 어, 버프 지속시간 표시 관련된 거. 예, 저희도 이런 편의 부분은 동감하는 내용이고, 다만 오픈 스펙에는 안 나오는데 사실 그렇게 어려운 기능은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오픈 스펙 이후에 어, 우선적으로 개발되어 되는 게 끝나면 최대한 빨리 넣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통은 여기까지. 그리고 이제 저희가 지난 이 주 동안 어떤 걸 만들었는지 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카메라 세팅을 바꿉니다. 여기까지. 뿅! 음. 짠! 예, 돌아왔습니다. 어, 감자형 모자는 버려버렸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옆에 있습니다. 하, 개발자가 난 것 같지 않아요? 어쨌든 네, 계속 방송을 하겠습니다. 이제 게임을 보여드릴 건데 어, 오늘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아이콘은 이제 바꿀 거예요. 예, 지금 아이콘을 좀 심혈을 기울여서 <laughs> 만들고 있어요. 예전 레드문 감성 그대로 좀 써보려고 예, 하고 있습니다. 짠! 잠깐만요. 어, 자동 로그인 돼버렸어. 어, 이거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예, 로그아웃을 하면 되지. 뿅. 네. 런처가 생겼습니다. 해서 이제 음, 아이디는 이제 이메일을 쓰시게 될 거고요. 어, 이제는 아, 참 베타 때는 아마 못 보실 거예요. 예, 사실 얘는 이제 정식 서비스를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 예, 이메일을 쓰시게 될 거고, 회원가입 절차를 가져가시게 될 거고, 음, 이메일 인증, 그 다음에 이제 에스엠에스 인증, 그 휴대폰 인증이라고 많이 부르죠. 예, 본인 확인 절차를 거쳐서 회원가입을 하시고 이제 게임을 실행하시는 구조로, 네, 만들어졌습니다. 이거 제 아이디인데 개인
아,
안 보입니다, 암호는. <laughs> 그래서 로그인을 하면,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런처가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아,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베타 때는 요거 방식으로 아니고 그 전에 이제 알파 때 하셨던 방식으로 할 거고, 이 녀석은 저희가 이제 정식 서비스를 위해서, 예, 준비를 하고 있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예, 현재 이제 테스트 중이고, 보시면 이제 이렇게 잘 보이시나? 예, 이렇게 예, 런처가 있고, 이제 요런 건 이제 더미 값들입니다. 저희가 이제 저희 운영팀에서 이제 계속 안에 컨텐츠를 만들어 넣을 거고요. 지금 이제 계속 뭐 제 얼굴만 나오고 있고 뭐 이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뉴스란에 이제 이런 식으로, 예, 등장을 합니다. 이거 궁금하시죠? <laughs> 이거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뭐가 들었을까? 두두둥. 짠. 네, 이제 상점에서 이제 결제 부분인데 <laughs> 죄송합니다. 사실은 이제, 어, 저희가 이제 부분 유료로 가고요. 부분 유료로 가고, 어, 아이템 판매할 것들이 정해졌어요. 다만 이제 저희가 이제 해당 아이템의 가치를 또 판단을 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아직 정해지지가 않았다 보니까, 아니, 가격적인 부분이 정해지지 않았다는 보니까 일단 이렇게 상점이 있을 거다라는 것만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예, 그래서 요거 읽어드리면 아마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예. 여기서 운영팀에서 또 이상한 거 해놓으셨습니다. 여기 감자형의 마음, 예, 라고 써놓고 천백 원. <laughs> 누가 내 마음을 천백 원에 살까 모르겠네. 그래서 이렇게 구입, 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나오게 되죠. 예. 하여튼 뭐 이런 게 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게임 가서 보시면 플레이를 해볼게요. 뿅. 예, 게임이 떴습니다. 그래서 접속해볼게요. 네. 그래서 로그인. 고, 뭐 앞에 땀은 다 보신 거라 넘어가고요. 감자형, 여기도, 여기는 감자형 아주 두 개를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뭐가 바뀌었냐 이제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음, 아까 이제 그 문의 주신 부분, 네, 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면, 어, 유아이도 조금씩 디자인이 이뻐지긴 했어요. 예. 아까 그, 그거 궁금해하셨어. 예, 방어구는 강화 안 되냐. 그래서 이제 자세히 보시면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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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렇게 얘네가 뭐냐? 예, 오백 레벨 때 방어구입니다. 뭐 아시는 아이템이에요. 이거 알고 계시는 아이템인데 저희가 디자인을 좀 미스릴 시, 시리즈? 미스릴 뭐 세트? 뭐 요런 느낌으로, 예, 디자인을 조금 재구성했고요. 이제 얘네들은 오백 레벨 때 착용을 하시게 되고, 그리고 강화를 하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예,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그러면 뭐 맨날 전사만 뭐 있고 법사는 뭐 어떻게 안 되냐 뭐 이런 거는 또 궁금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제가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냥 뭐 지금 바로 말씀드리면, 예, 법사용, 법사용 세트도, 예, 따로, 예, 준비를 했다. 그리고 그 녀석들도 강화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뭐 보여드리고 싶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죠. 저희 이제 지도는 뭐 지난번에 보셨고요. 음, 유아이는 계속 지금 아이콘이나 이런 거 작업 중이고, 채널이라는 게 생겼어요. 예, 그래서 채널 이동하시겠습니까? 하면, 예, 다른 곳이죠? <laughs> 몹이 훨씬 많네. 네. 그러니까 지난번에 이제, 음, 저희 알파 때 초반에 이제 주택가 시리즈에서 사람들 많이 몰리면서 이제 몬스터가 좀 많이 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었잖아요. 예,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저희가 이제 channeling을, 예, 고민을 했고, 어, channeling 시스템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초반에 이제 유저분들 많이 몰려도 사냥터가 이제 몬스터가 좀 모자라지 않는, 예, 그런 상황으로, 그 다음에 좀 이쪽에 너무 많다 그러면 이제 채널 선택해 갖고 가실 수 있는, 지금은 이제 채널이 딱 두 개만 붙여져 있어요. 그래서 현재 이제 사람이 없으니까 안에 그래서 붙어 있는데 채널 숫자도, 예, 늘어납니다. 예, 그래서 너무 많이 몰려서 몬스터가 없어서 사냥하기가 너무 힘든 그런 상황은 없을 거고, 이제 게임 하시다가 이제 친구분들이랑 같이 게임 하시기 위해서 특정 채널로 이제 모이셔서, 예, 사냥을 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어, 방금 뭐였죠? 보, 보, 보이시나요? <laughs> 어, 옆에 있는 팀장님 놀라셨어. 좀 크게 화면을 해보고, 아이고, 찌그러져 버렸다. 네, 이렇게 맞추고 보시면 땅, 네, 데미지 나와요. 음. 그래서 그 전에 사실 많이 이제 뭐 그래도 아는 분은 다 알아. 어떤 세트 맞추고 어떤 세트 맞추고 뭐 스탯 어떻게 찍고 뭐 이러면 어느 정도 데미지 되고 one kill 나오고 뭐 이런 거 다 보실 수 있, 아시죠? 그냥, 예, 눈으로 확인하시기는 힘들지만 이제는 네, 직관적으로 눈으로 보실 수 있다. 저희가 이제 데미지 보이는 비주얼적인 부분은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직 확정 숫자는 아니긴 한데, 네, 이렇게 뭐 크리티컬이 터지면, 예, 크리티컬 데미지도 보실 수 있고, 네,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 예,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잠깐만요. 요것도 보여드리고, 예. 저희가 이제 그 장비는 디자인이, 어, 여기 또 안 들어있네. 여기, 여기다 들어가 있구나. 예. 저희가 이제 C타입들, 보통 우리 이제, 음, 법사용이라고 많이 부르죠. C타입들이 또 이렇게 디자인들이 조금 달라요. 그냥, 음, 일반 전사 계열이라고 보통 많이들 부르죠. 예. 캐릭터용이랑 이제 법사 계열 캐릭터의 어, 구분을 준 오백 대 레벨, 예, 장비들, 이 녀석들은 이제 강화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음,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이제 이 녀석들을 강화를 하시는 방식으로, 예, 전사형 캐릭터들은, 어, 하고, 당연한 얘기지만, 네, 어, 반지가 강화가 되겠죠. 그거는 제가 다음번에, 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느낌일 거예요. 빵. 사실 오늘, 음, 저거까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 강화되는 모습, 예, 강화되는 모습이랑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오백 대 무기들이 강화된 형태의 모습까지 이제 강화를 하는 모습이랑 오백 대 무기들이 강화되어 있는 형태의 모습까지 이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 사실은 조금 이제 버그가 있어서 오늘은 못 보여드리고 다음 주 방송에는 확실하게, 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어, 정리를 하면, 음, 씨비티, 어, 씨비티라고 부르지 마시죠. 베타. 예. 베타가 이제, 어, 다음 주면, 어, 신청을 하실 수 있는 상황이다. 예. 그리고 모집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예, 좀 주변에 알려주셔서, 예, 많이 알리실 수 있고 신청하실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고요. 그 다음에 베타가, 어, 무난하게, 어, 어떤 크리티컬한 게 없이 성공적으로 맞춰지면 저희가 이제 정식 서비스도, 예, 빠르게 진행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뭐 런처라든지, 어, 그 다음에 뭐 상점이라든지 이런 것도 지금 같이 연동해서 개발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아까 이제 보여드린 것처럼 채널 시스템이 들어갔다라는 부분.
그리고 어, 데미지가 보인다라는 부분. 그리고 제가 다음 주에는 강화를 하는 모습, 그 다음에 강화가 되어 있는 무기의 모습, 예, 신규로 강화될 수 있는 것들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음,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네, 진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좀 그래도 예, 힘드시겠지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 어, 조만간, 예, 베타에서 조만간, 조만간 <laughs> 어, 조만간 조심해야 돼. 조만간. <laughs> 조만간 게임 안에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컷.